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거래소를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이라면 글로벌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거래해 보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모바일 환경에서 바이낸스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을 완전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바이낸스 파트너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평생 거래 수수료 할인과 페이백 혜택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가입 절차는 간단합니다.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약관에 동의한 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력한 연락처로 인증코드가 발송되며 그 코드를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반드시 여덟 자 이상이어야 하며 숫자와 대문자를 각각 하나 이상 포함해 주셔야 합니다. 이 과정을 마치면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바이낸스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바이낸스의 모든 기능을 이용하려면 KYC 본인 확인 절차가 필수입니다. 바이낸스 모바일 앱에서 이 과정을 모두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모바일 앱을 검색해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앱을 실행하고 방금 만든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하면 바로 KYC 인증 절차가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먼저 거주 국가를 확인합니다. 다음 인증할 신분증 종류를 선택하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신분증 확인은 촬영 방식으로 진행하며 안내되는 화면에 맞춰 신분증 앞면과 뒷면을 각각 촬영해주세요. 이후 실시간 얼굴 인증 단계로 이어집니다. 화면에 얼굴을 맞추고 지시에 따라 고개를 움직이면 됩니다. 얼굴 인증이 완료되면 제안한 신분증 정보를 바탕으로 이름과 생년월일 등 인적사항이 자동 입력됩니다. 입력된 내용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한 뒤 다음 버튼을 눌러 넘어갑니다. 모든 과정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면 신원인증 자료 제출이 완료되며 보통 삼십 분 이내 신원인증 심사가 완료됩니다. 다음은 코인 입출금을 위해 꼭 필요한 이 단계 보안 설정입니다. 대부분 이용하는 방식인 구글 OTP 앱 인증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앱 왼쪽 메뉴 아이콘을 선택해주세요. 상단에 표시된 내 프로필을 클릭합니다. 아래 메뉴 항목 중 시큐리티를 눌러줍니다. 인증 앱 항목을 선택합니다. 앱 활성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계정으로 인증 코드가 다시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화면에 큐알코드와 함께 OTP 설정 키가 표시됩니다. 이때 반드시 이 설정 키를 복사해 두시길 바랍니다. 바이낸스 앱을 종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합니다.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합니다. 계정 이름은 임의로 바이낸스로 입력하고 키 입력란에는 반드시 복사한 설정키를 붙여넣은 후 추가를 누릅니다. 그러면 OTP 앱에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이 숫자를 다시 바이낸스 앱에 돌아가 입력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모바일 앱을 통해 가입과 본인 인증, 그리고 이 단계 보안 설정까지 기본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바이낸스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가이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